오늘 말씀은 기도의 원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더 이상 육체적으로 계시지 않은 때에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일어난 변화는 공동체의 변화였습니다. 이 변화는 그 공동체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1장과 2장의 내용입니다. 오늘 그 3장부터는 성령의 능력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공동체 밖으로 확산되었는지를 증거합니다. 그것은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이 말씀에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증거하는 작업이었습니다. 누가는 순서에 따라 먼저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을 전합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고쳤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한 사건에 불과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특별한 의도를 갖고 기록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의도는 뭐냐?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사역이 제자들을 통해 계속되었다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가 관심을 갖고 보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제자들을 통해서 계속 이어졌지만 어떤 상황에서 또 어떤 방식으로 사도들을 통해 계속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능이 우리의 삶에 계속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것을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기적인 기도 시간에 큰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누가는 이 사건을 정기적인 기도 시간과 연결시켰습니다. 성경 다른 곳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특별히 정기적인 기도 시간과 관련해서 일어났습니다. 대표적으로 다니엘을 보면 그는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일을 시기해서 사람들이 모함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도 시간을 지키며 기도하는 것 가운데 놀라운 일을 일으키셨는데요. 그 다니엘을 시기했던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죽을 그런 상황에 처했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사자굴에서 건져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을 굴복시켰습니다. 사무엘의 엄마 한나 역시 정기적인 기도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새벽에 일어나 정기적인 기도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개혁을 포기하지 않고 가능했던 이유를 말하면서 매일 새벽 2시간씩 새벽에 기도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기도와 함께 일어납니다. 기도 중에 일어나기도 하고 기도 전후로 일어나게 됩니다. 누가는 베드로와 요한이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에 예수님의 사역이 계속되었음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때와 기도하는 때 사이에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을 증거한 것이죠. 정기적으로 기도하러 가는 시간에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만났고 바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때는 결코 인간이 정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증거에 따르면 하나님의 역사는 대체로 기도하는 시간을 중심으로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정기적인 기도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와 수요 기도에 지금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금요 철야 기도도 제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정기적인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하시는지 우리는 좀 기대해 봐야 합니다. 이 기대가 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을 경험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새벽 기도를 우리가 중보기도 시간으로 생각하고 날마다 교회를 위해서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고 또 자유롭고 안정된 삶을 누리신다고 한다면 그건 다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네, 꼭 기억하십시오. 둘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려면 잘못된 기도가 수정되어야 합니다. 성전문에 앉아 구걸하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인데요. 그 사람은 앉은뱅이였습니다. 장애인이었죠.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 장애인들의 삶의 조건은 최악입니다. 그들은 끼니를 잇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구걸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게다가 신체적인 장애는 흔히 죄에 대한 형벌의 하나로 여겨졌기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은 곱지 못했습니다. 이 사람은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지금 성전 미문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을 만났습니다. 그는 구걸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우리를 보라. 자신을 보라는 소리를 들은 거리는 비록 말은 하지 않았어도 두 사람에게서 뭔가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먹을 것을 주거나 돈 몇 푼을 던져줄 것을 기대했겠죠. 그러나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베드로의 입에서 놀라운 말을 듣게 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겠다.
이 말은 내 인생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해 줄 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겠다 하는 의미입니다. 앉은뱅이 거리는 큰 돈은 아니라도 작은 단위의 돈을 받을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 거리는 기대와는 전혀 다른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러자 앉은뱅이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앉은뱅이로 지내다 보면 근육도 없어지고 힘도 없어서 일어나 걸을 수가 없는 법입니다. 재활 과정이 필요한데 재활 과정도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일어나 걷고 뛰어다녔다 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가 가능했던 역사였습니다. 하루하루 빌어먹고 사는 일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구걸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본질적인 것은 아니었죠. 그는 본질적인 것이 아닌 것을 늘 구걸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 베드로와 요한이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그 시간에 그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를 만남을 통해서 그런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일어났습니까? 앉은뱅이가 구걸하는 것은 피상적인 것입니다. 하루하루 사는 것을 채우는 그런 것을 구걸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본질적인 기도를 할 때 바로 그것이 해결됨을 받았다는 사실을 오늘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 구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생에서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부수적인 문제에만 매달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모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구원받고 성숙한 인격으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먹고 사는 문제, 풍족하게 사는 문제, 세상에 주는 행복의 문제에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로지 내 문제만 부둥켜 안고 살아갑니다. 내 문제가 해결되어 구원됐다면 이제는 성숙한 신앙 인격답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또 그들의 인격 성숙을 위해서도 애써야 할 것입니다만, 또 성경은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늘 우리의 피상적인 문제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비본질적인 것을 구하며 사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죠. 지금 삶의 문제를 고민하는 사람이 대통령을 만나고 있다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어서 고민하는 이 사람인데 대통령을 만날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말합니다. 무엇이든 구하라. 근데 이 사람이 생각하기를 자기 친구와 이웃은요, 내가 대통령을 만나는 것을 굉장히 부러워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대통령에게 나하고 사진 한 장 찍어주십시오.
만약 이렇게 말한다고 한다면 제정신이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결코 그렇지 않죠. 대통령을 만났으면 자기 삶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 그동안 살아가면서 어려웠던 문제를 말하고 해결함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사람들이 무엇을 부러워하는지만을 생각하고 사진 한 장 찍어달라고 요구하는 이런 사람처럼 그렇게 구하는 건 없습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죽게 하신 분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바로 본질적인 것을 구해야겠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구원을 위해서, 또 우리의 성숙한 인격을 위해서, 또 이웃사랑을 위해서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늘 비본질적인 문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건지, 다른 사람 나를 어떻게 평가할 건지에 대해서 생각하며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진 않습니까? 세 번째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은 무엇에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이 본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은 무슨 힘으로 살아야 하는지, 누가 주는 힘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히 말합니다. 베드로는 앉은뱅이와의 대화에서 자기 안에 누가 있고 자신이 누구를 의지하여 사는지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돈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내 안에 계시는 나사렛 예수를 의지하며 산다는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 고백합니다. 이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알고 또 믿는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내 삶의 목적으로 삼고 그리스도가 내 삶의 이유가 되게 하고 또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섬기겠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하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는 고백입니다. 나의 정체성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결정된다 하는 것이죠. 돈이나 명예나 권력으로 나의 정체성을 삼지 않겠다는 고백이 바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하는 고백입니다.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가끔 놀랄 때가 있습니다. 한국인으로 살면서 사람과 돈 그리고 배경을 의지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 한국의 특별한 문화고 관행이라는 말을 듣습니다. 저도 많이 들었고 그렇게 들으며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많이 들었을 것이고 아마 어쩌면 여러분도 이런 관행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지 살아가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걸 한번 물어봅시다. 정말 그럴까요? 이것이 한국의 독특한 문화고 그래서 한국이라면 당연히 이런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야 할까요? 어쩔 수 없는 일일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지금 제 자랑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온 것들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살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겸임교수 10년, 연구원 5년, 시간강사 6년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돈과 인맥 혹은 학맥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나를 이끌어줄 사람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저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대학교 총장, 이사장, 학계 원로 등 저를 아껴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그분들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혹 만날 기회가 있다 하더라도 한 번도 자리를 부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만나면 반갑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임용과 관련해서 전혀 부탁드린 적이 없습니다. 물론 떨어졌습니다. 한 번도 붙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것이 그들과 만나지 않았고 그들에게 인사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한 번도 제가 원하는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해서 저는 이것 때문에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그냥 최선을 다했고 뜻을 기다리고 기다리는데도 아무 결과가 없다면 하나님께서 다른 뜻이 계시겠거니 생각하고 나의 할 일을 최선을 다하며 살았습니다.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운 문제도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논문을 써달라며 거액으로 저를 유혹하는 학자와 목사 많이 있었습니다. 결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가족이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었지만 저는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저를 지금의 목회 길로 인도하셨다고 믿습니다. 제 삶에 대해 감히 이렇게 고백합니다만 사실 염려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 내가 교수 임용에 안 됐기 때문에 선택한 차선책은 아닌지, 그렇다면 할 수 없이 가는 길은 아닌지, 사실 목회를 결심하면서도 그랬지만 지금까지도 이런 고민을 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았습니다. 만일 지금 내가 정교수로 초빙된다면 난 그런 경우에도 교수직을 내던지고 목회의 길을 갈 수 있을까? 아직 되어보지 않은 일이니 그러나 분명합니다. 더 이상 지원하지 않을 것이고 지금 교수 자리를 준다 해도 거절할 것입니다. 왜? 이 목회의 길이 내가 가야 할 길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해보니까 학자의 길보다 목회자로서 사는 게 더 힘들더군요. 괴로움도 많고 안타까움도 많고 분노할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 길을 갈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 제 삶의 여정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린 것은 한국인으로서의 관행이 결코 옳은 것은 아니다. 꼭 그렇게 해야만 살 수 있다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살면서 내 형편이 지금 여기까지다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신 것이고 이것으로 하나님은 영광 거두십니다. 이것에서 더 많이 얻고 이것으로 더 높은 자리에 얻고자 노력하는 것. 그래서 다른 사람들처럼 백을 믿고 또 인맥과 학맥에 의지하면서 다른 사람을 짓밟고 올라가는 것, 다른 사람들이 차지할 기회를 내가 차지하도록 하는 것, 이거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아닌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은 바로 그 부분을 얘기한 것입니다. 내게 돈과 은과 금은 없어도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네게 말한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그걸 준다. 그것이 어떤 결과가 일어났습니까? 가장 본질적인 문제들이 해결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많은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며 사는 것들은 우리의 갈증만을 조금 해결해 줄 뿐입니다. 우리의 목을 좀 축일 뿐입니다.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런 고백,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오늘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한국 성도 여러분, 기도의 원칙이 있습니다. 오늘 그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무엇보다 문제의 근본이 해결되는 기도여야 합니다. 그리고 구하는 것이 응답되었을 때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합니다. 기도했는데 응답됐습니다. 근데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증거하기를 꺼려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내 자신만을 위한 기도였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들은 기도 응답이 없는데 나만 기도 응답 받았다고 한다면 마음이 상할 것 같으니까 그래서 삼가서 증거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만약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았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일어난다면 그거 우리가 숨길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얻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고백하는 가운데 기쁨을 서로 나누는 일도 필요하고요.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저렇게 믿었기 때문에 저렇게 응답되는구나 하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그래서 또 다른 믿음을 낳는 그런 일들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증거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 응답받은 것이 감추고 싶습니까? 드러내고 싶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공동체 모두의 유익을 위한 것이, 내가 공동체 모두의 유익을 겨냥하면서 기도한 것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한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귀하게 여기고 기도한 것인지, 아니면 아니면 다른 목적, 다른 방법을 통해서 얻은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이렇게 위장해서 말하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가운데 우리가 기도해서 응답받는 이들은 바로 베드로와 요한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이 고침받은 사람이 사람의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찬송하며 뛰며 걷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